어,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바보가 음, 이 죽음의 기사를 피해서 다음엔 누굴 만나냐면 아름다운 천사를 만납니다. 십사 번 절제 카드인데요. 절제 카드의 Temperance라는 아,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음.
이 천사는 아주 무언가 열중해 있습니다.
음.
뭐에 열중해 있을까요?
이 잔에다가 이렇게 물인가요?
음,
술인가요?
음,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부어주고
음,
글쎄 나눠준다는 느낌도 들고.
음.
네. 한쪽 발은 넣고 있고 한쪽 발은 아직 안 넣고 있고.
자, 한쪽 발을 물에 넣고 있고 한쪽 발을 안 넣고 있잖아. 그러면 자세가 어떨 것 같아요?
약간 불안할 아, 맞네.
제 불안하죠. 근데 이 천사는 지금 눈을 내려 깔고 물을 섞고 있습니다.
예.
근데 물이 흘러요, 안 흘러요?
안 흘러요.
예, 안 흐르고 이어지죠.
응.
이어진다는 거, 이 친구가 여, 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집중을 하고 있고, 어, 이 불안한 상황을 어떻게 해요?
그래도 충분히 어 이렇게 예. 해 나가는.
음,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Temperance는 어떤 절제라는 카드는 상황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상황들, 음, 소통이 되는 상황들을 나타내고 있고, 뭐 어떤 상황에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 음. 음. 불안한 느낌, 자세, 아, 상황 속에서도
음, 네, 불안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음, 정말 집중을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야 될 일을 하는 거.
음, 네, 그렇죠. 집중을 해서 자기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어떤 절제 카드, Temperance입니다.
음.
아마 이 죽음의 어떤 과정을 겪고 나서 그 어떤 겪고 나서 어떤 유연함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어, 정말 고통스러운 것도 어때요? 이 시간이 내가 잘 유지를 한다고 하면 잘 컨트롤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어, 이 바보 카드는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 또 배우게 됩니다.
음.
자, 가다 보니까요. 어머머, 두둥, 데스 카드, 데스를, 데스를 만납니다. 어, 이 데스를 딱 보는 순간, 어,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본 상황인데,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라고 보이게 됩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음.
Lovers.
러브.
Lovers하고 카드의 구조가 같습니다.
<laughs>
자, 카드의 구조 같지만 위에가 천사가 있느냐, 악마가 있느냐가 다를 뿐입니다. 자, 이 데스 카드, 데빌을 보면서 어떤 느낌 드세요?
이 지금 남녀 간에 이게 지금 채, 음, 사슬로 이렇게 묶여 있, 있는데 이 묶여 있는 게 결국은 둘이서 묶여 있는 게 아니고 이 악마의 그 가운데 고리에 각자 묶여 있으니까 어떤 둘이서 헤어질 수는 없지만 그 상황 때문에 너무나 안 좋은 상황이나 이런 상황 때문에 억지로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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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어, 음, 어, 자, 좋습니다. 자, 이 카드를 보니 제가, 어, 자주 잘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채안이가 얘기했는데요. 목에 쇠사슬만 우리가 봤지 쇠사슬이 여기 어떤 그 고리에 묶여 있다는 거 있잖아요. 그걸 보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채안이가, 어, 이 고리가 어떤 주변적인 어떤 상황에서, 어, 헤어지고 싶지만 헤어지지 못하는, 어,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어떤 상태, 상황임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보 카드는 이걸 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왠지 <laughs> 모르겠어요.
음.
운명에 순응해야 한다.
<laughs> 이 바보 카드는 운명에 순응해야 한다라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아, 아, 이런 운명에 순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생기는구나.
아, 네.
저는 그런 생각.
운명에 어떤, 어떤 상황에 내가 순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구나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순응, 순종이라는 말과 복종이라는 말은 조금 다르죠. 자, 이 친구들은 복종을 하고 있을까요? 순종을 하고 있을까요?
복종이죠, 복종.
복종이죠. 자, 복종의 의미는 뭘까요?
복종은 하고 싶지 않지만 이제 힘에 의해서 예, 복종하는 거 아닐까요?
음, 음.
순종은 좋아서 따르는 거.
어, 맞습니다.
복종은 무서워서.
어, 복종은 무서워서 따르는 거고 순종은 자기 스스로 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이, 어, 자기 스스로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순종을 하느냐, 내가 복종을 하느냐. 이 바보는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이 데빌에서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안에 있다 보니 자, 이 카드를 만나게 됩니다. 바보는 그 안에서 즐겁게 지내다 보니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자, 이거 타워 카드를 만나게 됩니다.
이거 지금 빨리 탈출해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지금 안에 타워 안에 불이 났고,
오, 왜요? 어, 네, 타워 안에 불이 났다고 합니다. 오, 맞아요.
아, 불이 이미 이제 활활 타오르고, 그리고 이게 왕관인가요?
예,
저는 왕관처럼 보이는데, 네, 왕관을 벗어 던지고라도 지금 빨리 여기서 나와야 된다.
예, 왕관 맞습니다. 예. 어, 집, 왜 나와야 될까요? 불이 났기 때문에.
이게 더, 더 중요한 상황이 자기 목숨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는 버리고 빨리 탈출을 해야 된다.
예, 어, 어, 음. 탈출하면 살 수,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자, 여기서 확률이 높다.
확률이 높다. <laughs>
자, 여기서 탈출을 하면 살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탈출을 하지 않으면 그 안에서 불타 죽겠죠. 그래서 바보는 아주 급박하게 이 성을 탈출하게 됩니다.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자, 여기 번개가 보이죠?
번개가 꽝 하고 친 겁니다.
아.
자, 이거는 내부적인 어떤, 어, 일보다는 외부 환경의 변화를 많이 의미를 합니다.
음.
내가, 어, 예상하지 못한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를 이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그럼 번개로 인한 불이라고 보는 이 그림에서는 봐도 되, 봐야 돼요.
네, 그럼요. 이 번개가 이 바벨, 바벨, 바벨탑이라고, 어, 칭하는 이 성에 어때요? 번개가 꽝 내리치니까 어때요? 불이 납니다. 불이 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빨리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탈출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바보는 목숨을 건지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바보가 밖에 나갔더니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물을 깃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반짝반짝, 어, 별이 빛나고 있어요. 자, 이 카드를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 여자를 본 순간 물이 흐르고 풍요로운 느낌.
음, 풍요롭다. 자, 이 삼 번의 풍요로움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음.
아까도 풍요롭다라고 했는데 삼 번의 풍요로움과
요건 저는 생각에는 좀 더 안정적인 그 감성적인 안정적 따뜻한 느낌인데 이거 이게 여기는 뭐 경제적으로든 뭐 이렇게 모든 그런 그런 분야에 있어서 그런 분야 뭐랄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풍요롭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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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외적인 것도 풍요롭고 여기 농사도 잘 지을 것 같고 <laughs>
음. 아, 신기합니다. 자, 이 카드를 보면서 농사를 잘 지을 것 같다, 어, 라고 얘기를 하는 채원입니다.
애도 숭풍숭풍 잘 나고.
<laughs> 애도 없으면 붕숭붕 잘 나올 것 같답니다. <laughs> 자, 이, 어, 스타 카드는 치유의 카드입니다. 그리고 희망의 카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저녁에 어떤 길을 가려고 하면 표지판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예전에 이제 그 선원들이 길을 잃었을 때 하늘의 북두칠성을 보고 따라가면 어때요? 그걸 보고 이제 길을, 어, 방향을 잡고 갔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 이 빛나는 별은 그 어떤 나의 길을 안내를 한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이 여자가 지금 물을 양쪽에서 붓고 있어요. 이 하나는 웅덩이에서 물웅덩이에 붓고 있고 하나는 땅에 붓고 있는데, 이거는 뭐를 의미하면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 치유를 의미하고, 이 친구가 이런 힘든 타워에서의 힘든 과정을 겪고 나와보니까 어때요? 이 여자분을 만나서, 어, 내 마음과 내 어떤 그 육체적인 어떤 안정과 치유를 얻는 그런 과정을 이 스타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스타 카드를 지나서 시간이 흘러서 가다 가다 보니까 밤이 너무 깊었어요. 그래서 이 달 카드 컴컴한 어두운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자, 이 카드에서 보이는 건 어떤 게 보이나요?
이 그림이 정갈 이런 게 가재인가?
음, 가재인가? 예, 가재일 수도 있고 정갈일 수도 있겠죠.
이 느낌 너무, 이 카드는 저한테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어, 달님 표정, 표정이, 표정이 저는 별로 음, 밝지 않, 않고, 이 지금 개, 개들인가 늑대인지 이제 달이나 이렇게 하늘 보고 이제 뭔가를 갈구하는데, 갈구하고 있는 느낌이고, 어, 달님이 그래도 밑을 보고 있는 있지만, 이렇게 빨리 답을 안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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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냥 빨리 답을 안 준다.
<laughs> 모르겠어요.
왜? 예.
그런 느낌? 어렵네요.
답을 안 준다. 자, 여기서 보면 물결이 있죠.
음,
물결은 물결이 있고, 어, 우리 타로 카드나 이렇게 이런 데 보면 물이 많이 표현되는데, 물은 우리의 어떤 내면의 감정적인 흐름을 나타내기도 하고 무의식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음, 음,
이 무의식, 물에서 나와서 가재가 길을 가려고 합니다. 길을 가려고 하니까, 어, 개도 짖고 늑대도 짖-, 짖어요. 우리 캄캄한 어두운, 어, 별빛 하나 없는, 불빛 하나 없는 곳을 혹시 걸어가 본 적이 있으세요?
음, 네.
그때 작은 소리도 굉장히 크게 들리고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깜짝 놀랍니다.
음,
지금 이 카드는 캄캄한 그 길을 이 내가 홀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주 속 시끄럽고 어수선하고 좀 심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지만 이 바보는 어떻게, 어,